자, 연습문제 17번부터 보자. 실력 문제는 선생님 다 풀게. 다 풀고 실력 전까지 질문할 거 있으면 질문하시고요. 오늘은 유형편 다 하신 분은 유형편 확인 학습하시고 가시면 됩니다. 알겠습니까? 아마도 오늘 여기까지가 시험 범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중간고사. 그래서 증가 감소는 선생님 조금 조금씩 나가고 다시 앞에서부터 기본 개념을 다시 한번 설명을 천천히 하면서 심화 이론까지 할게요. 아마 여러분들이 접선의 방정식 공부했을 때 여기 실력 단원 연습 문제가 제일 어렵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첫 번째 이제 그림 그리는 것부터 그래프 때문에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좀 문제의 선별이 뒤에 것까지 하고 나서 그래프를 하고 나서 했어야 되는데 아무튼 뭐 선생님이 17번부터 21번까지 다 설명하고 강의하고 그 다음에 16번, 1번부터 16번까지는 여러분들 질문 번호를 받아서 하도록 할게요. 자, 먼저 17번 하기 전에 우리가 최고차항이 양수인 함수의 그래프 개형이 기본적인 것만 알자. 그러니까 전부 다 양수인 건 우상향이거든요. 1차 함수, 2차 함수 여기까지는 뭐 이해되지, 그치? 3차 함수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4차 함수 이렇게. 항상 최고차항이 양수인 놈은 우상향 그래프가 되고 얘를 x를 무한대로 보냈을 때 함수값도 계속 커지는 이런 모양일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뭐 이 3차, 4차 함수 그래프는 뒤에 이제 함수의 그래프 개형에서 배울 텐데 일단 3차 함수가 나오게 되면 여러분들이 최고차항이 양수인지 음수인지 따져보고, 알겠습니까? 그러면 우상향, 우하향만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 17번 문제 같은 경우 보면은 뭐 우리가 3차 함수 그래프 개형을 모른다고 치자. 모른다고 치고 y equal x 3승 플러스 1 이렇게 되니까 y절편이 1이라는 게 우리가 확인될 거고 그리고 우상향 그래프가 될 거야. 그치? 맞습니까? 그럼 선생님 얘가 어떤 모양인지 만약에 지금 얘는 이런 모양인데 이렇게 될 수도 있잖아요. 그렇게 될 수 있지. 될 수 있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래 <coughs> 3차 함수는 그냥 <coughs> 이 그래프 생각해서 그래프를 그려도 상관없습니다. 알겠습니까? 우상향 그래프로.
그러면 지금 이 문제 같은 경우는 y절편 1이고 점점점 커지는데 여기 P좌표, 동점의 좌표를 t, t제곱 플러스 1이라고 했고 거기서 접선을 그었을 때 만나는 y축과 만나는 점을 Q라고 했대. Q. 그리고 이 P를 지나고 수직인 또 직선이 만나는 지점을 R이라고 했대. 그럼 여기서 보니까 우리가 1번식, 2번식 보면 뭐가 필요한 거야? 그치, 접선의 방정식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얘의 넓이를 구하라고 한 거니까, 그죠? 넓이를 구하라고 하니까 이건 거죠, 그죠? 그러니까 삼각형 2분의 넓이를 구하라는 얘기야. 그지? 맞습니까? 그러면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두 접선의 방정식의 y절편만 알면 밑변만 정해지면 높이는 정해져 있지. 그치? 얘가 높이인 거잖아. 그치? 맞습니까? 이해돼요? 근데 여기서 조심할 게 하나 있어. 나중에 설명하겠지만 지금 내가 이렇게 표현했지만 t가 1, 4분면에 있을 때는 양수지만 그래프가 여기서 이렇게 그을 수도 있죠. 이렇게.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접점 여기 있을 수도 있다고. 지금 내가 그냥 1, 4분면 그랬지만 접점이 이쪽에 있을 수도 있는 거거든. 모르는 거거든. 그치? 맞아요? 그때 넓이 구할 때 좀 조작이 좀 필요하다는 거 하나 생각하시고, 그러면 1번 접선의 방정식 한번 보자. 1번이 얘인 거잖아. 얘. 그죠? 맞습니까? 그러니까 y 마이너스 그 다음에 t 그 다음 t 3승인가? t 3승 플러스 1이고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t고 그 다음에 여기에 뭐야? 얘를 미분하는 놈. 얘 미분하니까 y prime은 3x 제곱 이렇게 되겠네. 그치? 여기다 t는 값이니까 3t 제곱 이렇게 될 거고, 두 번째 방정식은 똑같을 거야. y 마이너스 t 3승 플러스 1 똑같고 x 마이너스 t 똑같을 거야. 그치? p를 지나는 거니까. 그치? 뭐만 차이 나겠니? 그치? 수직이니까 기울기만 차이 나겠지. 그치? 그럼 3t 제곱분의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네. 그치? 맞습니까? 여기까지만 하면 돼. 여기까지만. 왜 그러냐면 우리가 y절편이니까, 그치? x에다가 0 값인 거거든요. 그죠? 맞습니까? 그치? 그치? X 0 값이야. 그럼 얘는 0, 얘가 1번식이니까 q좌표인가? q좌표는 0, 그죠? 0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3t 3승이야. 그치? 3t 세제곱이거든? 그치? 넘어오니까 플러스니까 마이너스 2t 3승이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는 거 맞나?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R의 좌표 0, 그죠? 얘도 마찬가지네. 0 넣고 얘 곱하니까 얼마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3t 승분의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네. 그죠? 맞습니까? 그러면 이제 계산해보면 여기다 계산할까? Y equal 얘 곱하니까 플러스 되면서 3t분의 1에 플러스 t 3승 플러스 1 이렇게 되겠네. 그지? 맞습니까? 됐어요? 그러면 얘가 3t분의 1 플러스 t 3승 플러스 1. 이것도 맞나? 이렇게 되시겠네. 됐습니까? 넓이 한번 구해보자. 삼각형 넓이를 S라고 할게. 그러면 S는 2분의 1 곱하기, 그쵸? 얘에서 얘 뺀 거지. 맞냐? 지금 여기 좌표가 0, 얼마니? 3t분의 1 플러스 t 3승 플러스 1이고요. 그 다음에 Q좌표가 0, 마이너스 2t 3승 플러스 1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지? 맞습니까? 그러니까 y좌표끼리 차를 구하면 되는 거네. 그지? 맞니? 계산하면은 얼마 나오냐면은 여기에 3t분의 1 됐고 t 3승에서 마이너스 3승 빼니까 플러스 3t 3승 될 거고, 그 다음에 1 없어지겠네. 이렇게 되겠네. 그죠? 이렇게 되고 얘 곱하기, 네, 곱하기 뭐가 되겠어? 높이 t 이렇게 되겠네. 그죠? 곱하기 t 이렇게 될 텐데, 여기서 조심할 게 뭐라고 했지? 얘도 양수가 돼야 되는 거고 얘도 양수가 돼야 되는 거야. 됐냐? 절대값 붙이는 거 알겠니? 혹시 우리 1학기 때 마석고든 서술형 칠 때 이거 절대값 안 붙이면 틀려요. 알겠습니까? 그럼 계산하면 2분의 1하고 3분의 1 곱하니까, 그죠? 얘도 곱해볼까? 곱하면 2분의 1에 절대값에 t 안에 곱해지니까 3분의 1 되고, 그 다음에 곱해지니까 플러스 3t 4승 이렇게 되시겠네. 그죠? 뭐라는 거니? 그래서 t가 0으로 갈 때 극한값을 구하라고 했지. 그쵸? 그러니까 얘가 얘 전체가 limit t가 0으로 갈 때. 그럼 뭐 0 집어넣으란 얘기는, 그지? <coughs> 0 집어넣으면 얘 뭐겠니? 0으로 가겠네, 그지? 남는 건 이게밖에 없겠네, 그죠? 맞습니까? 그래서 얼마? 6분의 1 이렇게 답이 되겠네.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뭐 굉장히 복잡해 보이는데 실제로 계산은 뭐 그냥 우리 접선의 방정식 아니면 수직인 직선의 방정식 요 두 개만 구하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y절편. 그치? 18번 보십시다. 접선 중에서 서로 수직인 두 접선이 교점이 항상 x축 위에 있도록. 여기 그래프 하나 그려줄까? 여기다가 책에다 그래프 하나 그려주십시오. 이것도 그래프 그려져 있나? 얘들아, 17번 혹시 찬이야, 답지에 그래프 그려져 있냐 봐봐.
안 그려졌어요.
17번도 그래프 그려놓고요. 18번도 그래프 그려놓고. 정확하게 급하게 하지 마시고 정확하게 보시고. 2차 함수, 수투는 여러분들이 나중에 그래프를 그리고 나면 전부 다 그래프를 그려야 돼요. 수능에서 문제도 마찬가지고 내신도 마찬가지고.